7월 19일 대한민국의 중요한 변화가. 여러분, 놀라셨죠? 드디어 오늘부터 우리나라 입양 시스템에 엄청난 변화가 찾아옵니다. 그동안 민간에서 주로 해오던 입양 절차를 이제 국가가 직접 나선대요. 7월 19일 기존 민간 중심이었던 입양이 아이들의 권리를 최우선으로 하는 공적 입양 체계로 바뀌는 거죠. 그럼 뭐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궁금하시죠? 첫 번째, 국내 입양 누가 책임지나요? 이제 아동이 잘 보호받고 있는지 지자체에서 꼼꼼히 관리해요. 그리고 부모님들의 자격 심사나 교육은 아동권리보장원이 전담하고요. 마지막 승인은 보건복지부 입양정책위원회에서. 정말 체계적으로 바뀌죠? 두 번째, 국제 입양은요? 이제 복지부가 중앙당국이 됩니다. 국내에서 가정을 못 찾은 아이들만 국제 입양을 추진하고 해외 아이들이 우리나라로 입양되는 경우도 이제 국가가 직접 관리한대요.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입양인의 알 권리는요? 모든 입양 기록이 아동권리보장원으로 한 곳에 모여서 관리된다고 해요. 이제 입양인들의 알 권리가 훨씬 더 든든해지겠죠? 모든 아이들이 행복한 그날까지. 이제 모든 입양 아동의 안전과 행복을 국가가 직접 책임지게 된 거예요. 정말 감동적인 변화 아닌가요? 우리 아이들이 따뜻한 가정에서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이 의미 있는 변화에 함께 응원해주세요. 안녕.